안녕하세요. 돈 되는 아파트를 소개해드립니다. 가재지구 1블럭 쌍용 더 플래티넘의 현장을 소개합니다. 2블럭 제일풍경채가 한창 공사 중이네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3월에 나오는 1209세대 효성플레이스네요. 모델하우스 방문 시 예약은 필수입니다. 쌍용 플래티넘의 동배치를 보시겠습니다. 가재지구에서 제일 큰 평수 113타입동은 103, 106동 109동이네요. 분양 상담은 1877에 5772번으로 선착순 동호수 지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쌍용 플래티넘의 현장입니다. 자, 다음은 쌍용 전체 동 배치를 보시겠습니다. 화면 우측 방향이 남서향이에요. 대부분이 남서향으로 이루어졌네요. 다음은 제일풍경채 현장 진행 모습입니다. 작년 6월 분양 당시 조기 분양 완료라는 역사를 썼던 제일풍경채, 벌써 지하공사가 마무리됐네요. 기대되네요. 다음 시간에는 효성플레이스 현장 항공뷰로 만날 수 있겠네요. 모델 방문 예약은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